이거 될까?
Выдвигаемся на позицию.
1305 뛸 것 같은데 이거. <clears throat> 뭐야, 안 뛰어? 뭐야? 등대야? 아, 나 킬 미션 있는데 근데 큰일났다. 아니? 아니? 와, 갑자기 왜 등대 미션이 돼버렸지? 경구이 꺼져! 여기 내 집이야 여기! 오케이. 야, 내 나와바리인데 이거 상대 경전이 어디 갔는데. 좆됨. 잠깐만. 야, 저거 잡으러 가자. 야, 얌마, 이거 잡으러 가자고. 먹을 거 많네. 가이네? 잠깐만. 아이 씨발.
Есть пробитие.
좆됐다 니는 씨발. 안돼 안돼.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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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3 2 1. 오케이. 이것도 내꺼. 3 2 1. 오케이.
Цель устранена.
오케이. 자나깨 나가신다. 자나깨. 자본이면 무엇이든 할 수 있어. 오! 야, 이거 늦게 피했으면 갔다 이거는 방금. 좀 위험하네 여기는. 내려갈게요. 자본이 있다면 무엇이든 할 수 있다. 딱 정찰. 요 끝에 스트라브 있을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여기 스트라브 있어요. 내 생각에 이쪽에 있을 거야. 바펜이든 스트라브든 뭐든 하나 있어.
확인해 볼게요. 어? 안 뜨는데? 없다. 뛸까 이렇게? 야티 옆으로? 엄폐할 데가 없어요. 여기 위에 문제가. 여기 엄폐할 데가 없어서 야티 살아있는데 절로 뛰면 안 되고. 아이씨, 어떡하지? 뭐가 와야 되는데 아군이 좀 와줘야 돼. 어, CDC? 손님 온다, 손님. 아니면 T34를 노려볼까? T34? 200이랑 T34? 안되나? 너무 위험한가? <clears throat> 아, 스트라브 여기 있네. 잠깐만. 킬! 어, 이거 뭐야?
Есть пробитие.
아니, 스트라브 좀 잡아봐 얘들아. 야!
Цель уничтожена.
일부러 안 쏘고. <laughs> 그 다음 카나본이다.
Есть пробитие.
한 대만 더 때려봐. 자주 뭐야? 한 대만 더.
С этим покончено. Подтверждаю пробитие. Подтверждаю пробитие.
3, 2, 1. 쏴! 야, 씨발, 안 돼!
Пробития не наблюдаю.
포탑으로 가면 안 돼! 오케이.
С этим все.
이거 왜 나보냐? <laughs> 잠깐만. 안 돼, 떼기 올라가면 안 돼! 가실 것 같더라. 200 잡고 갈까?
Есть пробитие.
응, 안 봐. 내 평딜은 300이지. 저 200이 뒤통수 딱 때리고. 어우, 쉣! 아, 209폭이 쏘네, 이거. 한 대 때려봐. 좀 때려봐, 얘들아.
Пробития не наблюдаю.
오, 오. 한 대만 더. 야! 안 돼! 왜 개dom스야!
Нет пробития.
아, 씨발! 안 돼! 킬미션이에요, 킬미션. 어?
Пробитие подтверждаю.
딜 박히는데? 또 박혔다. 아니네? 아!
Подтверждаю пробитие.
아! 안 돼! 야!
Готов.
탑건! 여러분은 자본의 미친 새끼를 보고 있습니다. 아, 그냥 쏘지 말걸. 아씨. 이렇게 빨리 죽을 줄 알았나, 이거.
이겼네요, 아무튼. 돈 미세. 아, 200이랑.
그래, 그래, 그래. 내겐 자격이 있지.
Thank you 미션 물결표.
고증님 12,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에이스의 탑건이네요. 네, 3948딜에 6kill, 도움피해 4,000, 순경 1369네요. 네.
그래, 그래, 그래. 내겐 자격이 있지.
역시 느낌 아니까.
갓세븐님도 12,000원 후원, 킬미션 감사합니다. 킬당 2,000원 후원이었는데, 네, 6kill 했네요. 좋습니다.